탄핵인용에 대한 불복의 밑밥을 깔고 있는 내란수괴와 그 일당들의 만행이 선을 넘은 지 한참입니다. 법의 해석은 그 시대에 통용되는 표준어에 의해 해석되고, 그 해석의 최고 기관은 헌법재판소입니다. 그 해석이 자신의 소신과 다르다 하여 헌재의 권위를 훼손시키려 구성원들의 인맥관계와 각종 사회활동들을 뒷조사하여 거짓 선동을 일삼는다는 것은 법치주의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일이며, 헌법재판소에서 지금 다뤄지는 탄핵심판에 대한 불복을 염두에 두고 자극적인 말에 휘둘리는 극우좀비를 불러내는 주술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과 그 일당들이 노리는 것은 자신들의 탄핵심판을 내리는 헌재의 권위 훼손입니다. 그래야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을 얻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행위가 우리 국가의 근간을 이루는 법치를 심각하게 훼손시키는 일이라면 그 자체로 사회혼란을 부추기고 소요사태 또는 내란을 불러오는 행위이므로 여기에 대한 준엄한 법의 심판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주 가혹한 처벌을 지금 즉시 내려야 할 것입니다.